가평 자라섬에 왔습니다, 여러분. 가평 자라섬에 왔어요. 여기가 가평 자라섬입니다. 여기가 가평 자라섬입니다. 가평 자라섬에 왔습니다. 지금 매표소에 가고 있어요. 하늘을 보여줄게요. 해가 쨍쨍 펴있고, 해가 쨍쨍 펴있고 하늘입니다. 저기가 보이는 데가 매표소입니다, 여러분. 지금 매표소 향해 걸어가고 있어요. 자, 잠시만.
꽃이 이렇게 폈네요, 여러분. 꽃이 이렇게 폈어요. 예쁘죠? 꽃이 예쁘게 폈죠? 너무 예쁘죠? 구경하세요, 여러분. 이건 녹화 방송이라서 채팅 안됩니다. 어때, 예쁘죠, 여러분? 예쁘죠? 예쁘죠? 자, 꽃이 예쁘죠? 꽃 예쁘죠? 예쁜 꽃이 피었습니다. 자, 예쁜 꽃이 피었습니다. 꽃 예쁘죠? 너무 예뻐요, 꽃이. 다시 보여줄게요. 꽃 예쁘죠? 예쁜 꽃이 피었습니다. 꽃 예쁘죠? 지금 꽃 예쁘죠? 지금 찍는 영상은 영상 채널에 올라갈 겁니다. 지금 찍고 있는 녹화는 영상 채널 촬영에 올라갈 겁니다. 지금 찍고 있는 동영상은 영상 촬영 채널에 올라갈 겁니다. 거기서 확인해 주세요. 예쁜 꽃 있죠? 예쁜 꽃이 또 폈습니다. 예쁜 꽃이 피었습니다. 사랑 해바라기 꽃이네요. 사랑 해바라기 꽃. 사랑 해바라기 꽃입니다. 예쁘죠?
저희도 사랑 해바라기 꽃 있습니다. 여기는 백일홍 꽃입니다. 백일홍 꽃. 백일홍 꽃 피었습니다. 예쁘죠? 여기도 백일홍 꽃입니다. 백일홍 꽃. 백일홍 꽃이네요. 백일홍 꽃이 피었습니다. 예쁘죠? 되게 예쁘죠? 힐링하세요, 여러분. 이 영상은 영상 채널에, 영상 촬영 채널에 올라갑니다. 이 영상은 영상 촬영 채널에 올라갑니다. 스카이 제자 플러스 치면 나옵니다. 영상 채널에도 올라가고 JK잭슨TV의 채널에도 올라갑니다. 꽃 예쁘죠? 꽃 진짜 예쁘죠? 꽃 진짜 예쁘죠? 어때요? 예쁘죠? 꽃이 안 예뻐요? 예쁘죠, 여러분? 꽃. 저 동물 있네, 동물. 동물 모형 있네요. 동물 모형 불빛으로 만든 동물 모형. 사슴도 있고, 사슴밖에 없네. 꽃 예쁘죠? 이 영상은 영상 채널에 올라가고 JK잭슨TV도 올라갑니다. 확인해주세요. 아까 말했던 거는 잘못 얘기한 거고요. 영상 촬영 채널 올라가고 JK잭슨TV도 올라갑니다. 예쁘죠? 백일홍 꽃이 피었습니다. 예쁜 꽃이 피었습니다. 이게 예쁘죠? 엄청 예쁘죠? 꽃이 너무 예쁘죠?
예쁘습니다. 예쁩니다. 예쁜 꽃이죠? 이제 이 영상 끝내겠습니다. 여러분, 예쁜 꽃을 보고 여러분, 예쁜 꽃을 보고 안정을 시키고 좋은 하루 되세요. 오늘도 좋은 하루 안정시키고 좋은 하루 되세요. 오늘도 안전도 좋은 하루, 내일도 안전도 좋은 하루.